청소년 우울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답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쉬는 날이어서 넷플릭스를 보는데 그 산드라 블록 주연의 Unforgivable, 전 마지막 장면이 참 인상 깊었죠. 관객들의 대다수는 굉장히 좋은 영화라고 얘기를 하고 평론가들은 아주 야박한 점수를 줬더라고요. 다섯 살 난 동생이 총을 쐈고 엄마가 동생을 낳다가 돌아가셔서 이 아이를 맡아 길렀던 언니는 살인의 누명을 쓰고 이십 년간 교도소에 복역하고 나오는 스타, 스토리죠. 그런데 이 동생이 자기가 총을 쏜 기억도 하지 못하고 언니 얼굴도 기억 못했던 이 동생이 마지막에 언니를 알아보고 포옹을 하면서 영화가 끝납니다. 저는 사실 어제 이 영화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래, 결국은 이게 답이 아닐까? 모든 치유, 사람의 정신적인 모든 문제의 치유가 사랑이 아닐까? 너무 감성팔이를 하는 건가요? 사실은 그렇다면 이 청소년 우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답도 이 사랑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이 문제를 고민하고 고민해 보면 결국 그 끝에 부모님이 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참 쉽게 극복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너무나 어렵게 어렵게 극복하는 친구들도 봤고요. 끝내는 극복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봤습니다. 그런데 그 극복의 정도에 항상 얼만큼 이 아이를 위해서 나를 바꾸기를 주저하지 않느냐, 내가 어디까지를 이 아이를 수용할 것이냐를 고민하시고 끝내 아이를 수용하시고 아이를 위해서 내 모든 가치관과 신념까지를 내려놓으시는 부모들이 계실 때 아이가 훨씬 더 쉽게 극복하더라는 거죠. 결국은 사랑이죠. 우리가 너무나 흔히 알고 있는 그 사랑이요. 저는 가끔 부모님들한테 말씀드리는데 그 옛날에 과거 급제를 떠났던 자식을 위해서 매일매일 밤마다 물을 올려놓고 기도했었던 그 어머님들의 마음이 사실은 사랑이겠죠. 근데 이 시대에 과연 우리 부모 세대가 그게 가능한 세대인가라고 생각하면 사실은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키기에도 너무나 절박한 세대, 그런 절박한 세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지켜야 되고 더 많은 것을 이루어야 되고, 그리고 혹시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은 내가 널 위해서는 뭐든지 지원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 물질적인 것들만이 있는 거는 아닐까. 제가 이러한 결론을 얻게 된 이유 중에 이제 상담이 세 번밖에 진행되지 않은 케이스가 있어요. 처음에 전화를 받았을 때 어머님은 울었고, 첫 방문을 했을 때 제가 보통은 청소년 상담이나 코칭을 진행하기 전에 사전 상담이라고 해서 어머님을 먼저 만나 뵙는데, 만나 뵌 그 한 시간 동안도 계속 우셨죠. 굉장히 불안정하셨고 굉장히 불행하셨고, 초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너무 잘했던 아이가 수도권으로 이사 오고 나서 공부를 전혀 하지 않으면서 매일매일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는 그 아이를 들여다보면서 그 아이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느끼는 절망감이 너무 크셔서 사실 제가 이 케이스를 맡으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일까라고 느낄 정도로 어머님의 불행감이 너무 컸는데, 선생님 저는 이 아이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뭐든 할 수 있습니다. 뭐든지 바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제가 보통 부모 코칭을 하고 또 청소년 코칭을 진행을 할 때 저는 청소년만 따로 보지도 않을 뿐더러 부모님과 따로 보지도 않고 항상 청소년과 부모님이 같이 가는 상담을 지향을 하는데, 어머님이 매주 내드리는 숙제를 매주 너무 착실히 해오셨다라는 거죠. 어머님 평가의 말을 하시지 마시죠. 그 평가의 말을 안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연습하셨고, 어머님 감정적으로 자극하는 말씀을 하지 마시죠. 그럼 그걸 매일 연습하셨고, 그 매 순간순간마다 너무나 아이에게 상처 입힐까를 조심하면서 이야기하셨던 어머님이 계시는데, 삼 주 상담이 진행되는 동안 아이가 삼 주 만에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요. 혼자 자기주도 학습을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하루에 세 시간씩 네 시간씩 자기 공부를 하고 도서관에 가서 열두 시까지도 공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상담이 이제 끝을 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잘 진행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어머님이 얼만큼 아이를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내가 사랑했다고 하지만 그것이 아이에게는 일종의 폭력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받아들이시고 행동을 해주셨어요. 아, 이게 내 생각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아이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걸 알고 행동해 주시고 조심해 주시고 사랑이란 이름으로 아이를 품어 안으시고 그 어떤 경우에도 정서적인 균열, 아이가 무너지는 것, 그 어떤 것이 이것보다 중할 수 없다라는 걸 받아들이셨을 때 변화가 너무나 극적으로 일어나는 걸 봤습니다. 근데 또 이런 분들도 계세요. 너 너무 잘했어, 너 너무 대단해, 너무 훌륭해, 이런 말들도 아이에게 부담이 됩니다. 이것도 일종의 평가의 말이니까 아이를 평가하시기보다는 어머님 스스로의 감정을 표현해 주시죠. 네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니까 엄마가 너무 좋다, 엄마가 너무 기쁘다, 이런 좀 아이에 대한 평가보다는 나의 감정을 좀 솔직하게 드러내시는 표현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라고 부탁을 드리는데 어머님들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아니요 선생님, 전 그거 많이 하거든요. 그거 많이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실 때 참 어렵죠. 너무나 방어적인 태도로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제가 저렇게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제 문제를 고쳐달라고 내가 여기에 왔지 나를 고쳐달라고 여기 온 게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하실 때 사실 이런 상담이 일 년씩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일 년 뒤에는 어떤 고백들을 하시냐 하면 결국 저희가 날라줘야 되는 거죠. 저희가 그게 잘 안 되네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사랑이냐 라고 물으시면 그것도 사랑이죠. 그것도 자식에 대한 걱정 또는 자식이 실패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또는 이 험한 세상에서 아이가 좀 편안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그것도 일종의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주 근본적으로 그 다섯 살짜리 동생이 총을 쏴서 사람이 죽는다는 것도 모르는데 보안관이 죽었고, 동생이 너무 어려서 훨씬 더 어른인 언니가 그 살인의 누명을 쓰고 이십 년간 복역하고 나와서 그 언니는 트라우마에 시달릴지도 모른다는 그 동생을 염려하면서 동생을 찾는 그런 사랑이냐고 물으시면 사실 이 그런 사랑이 존재할까요? 전 어제 그 영화를 보면서 이게 내 아들과 나의 이야기였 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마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았을까? 다섯 살짜리를 남겨두고 내가 교도소에 들어간다면 내 아이는 잘 살 수 있을까? 그러면 차라리 변호사를 사서 다섯 살짜리 내 아들이 이걸 했다고 얘기해야 되는 건 아닐까? 난 그렇게 접근하진 않았을까? 과연 뭐가 옳았을까? 그러나 분명한 건 그 영화가 너무나 절절한 사랑이라는 거죠. 지나치게 감성적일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게 그런 감성이 아닐까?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건 마음과 마음을 움직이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머리로 계산해서 뭔가를 할 수 있어서 이성적으로 뭘 할 수 있어서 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린 어쩌면 마음을 움직이는 일에 온 힘을 다해야 되는 건 아닐까요? 전 부모님들에게 이런 사랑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가 대학을 가든, 또 아이가 입시에 실패하든, 또 아이가 육 등급이 나오든 팔 등급이 나오든 그게 무엇이든 상관없이 이 아이의 삶이 조금 더 행복해지기를, 가정 속에서 가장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 아이이기를 그렇게 소망하신다고 그러면 전 청소년 우울의 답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답은 항상 심플하다는 거죠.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이번에 수능 만점자가 난 루틴을 따랐을 뿐이다. 매일 일어나는 시간에 일어났고 매일 공부를 접는 시간에 접었고, 이렇게 접근하면 청소년 우울이든 입시든 학업이든 아이들의 정서 상태든 그 답도 가장 심플한 곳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랑이죠.